지금 말고 나중에 나중에. 알았어. 마무리. 안돼. 마무리. 정현아 대처럼 그렇게 하면 돼. 어, 나이스.
아. 그냥 아직 그냥 아직 피케이 남았다. 피케이. 피케이 남았다. 그냥 그 부전승 어떻게 할 건데?
여기서 가위바위보 해야지 그거는.
팀, 팀장끼리?
대표 대표.
와, good 수비. 와, 수비 좋다.
반치.
멤버 여기가 더 좋은데.
여긴 잘 돌리는데.
그러니까 코리안 나스네.
상성이 안 맞아요.
호윤이가 어, 오, 어, 나이스. 가자. 또 호윤이 골라야지. 와,
마무리. 아, 아깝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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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어, 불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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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다. 와, 나이스.
오.
어, 성진 나이스다. 가자, 너가 너가 가 너가 가 너가 가. 아, 민호 good.
Nice.
아, 민호 좋다 수비.
오케이 좋아. Good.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한 번만.
<laughs> 좆될 뻔했다.
우리 팀 이긴 것 같은데.
기용이 반치.
<laughs> 플레이 플레이. 아, 아, 까비.
기용이 집중.
<laughs> 기용 똑바로 해라, 기용아.
위에 한 명, 위에 한 명, 위에 한 명.
내, 내일 재밌겠다, 내일. 팬탐이랑 하는 거. 시우 동생이 궁금하네, 그거. 바로! 와, good이다! 와!
현수야.
아! 아! 아!
기용이 반치.
<laughs> 어. 과연, 제가 과연, 과연, 이상한 거 한다. <laughs>
이상한 거.
와, 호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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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윤이다. 어, 나 차이다, 저기 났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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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빠르게!
아니 아니.
<laughs> 너무 빠르다.
Go go 해. 아니야.
저까지 잡는다고 지금.
뒤에 뒤에 뒤에. Good. 반대.
야, 보여줘. 와, 나이스 창영. 창영 아니구나.
이겼다, 이겼다. 아.
아, 씨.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아, 뒤에 있는데. 와, 씨, 심리 싸움 했다. 와, 까비. 아, 아, 정민 나이스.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잘 찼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볼 받아줘야 돼.
근데 이게 A가 이게 재밌는데 A가 지금 꼴찌라서.
그래.
아, 나이스다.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이야, 삼 일.
재건아, 재건아, 재건아.
아! 아, 재건 뭔데? 재건 뭐야, 재건. 저런 실수.
태우 천천히 해야 돼.
그래갖고 대 나가겠나?
재건 진짜. 저런 후보지. <laughs> 후보다, 후보.
그 뭐.
재건, 진짜 재건 유민성 후보다.
뒤에, 뒤에, 뒤에.
Good.
나이스. 아, 민호 좋다.
다시 반대, 반대.
<laughs> 용인 씨 장전한다, 장전.
기영이 반칙.
아, 어, 뭐야, 안 들어갔어.
아, 태우가 수비.
와, 들어.
나 들어간 줄 알았다.
어, 나 들어간 줄 알았는데.
골 한 개 막았다.
아, 들어간 줄 알았다.
와, 진짜 대 왜 이렇게 많이 잘 막노?
기영이 반칙.
어, 어, 어! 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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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이야, 골이야. <laughs> 왜.
에이.
골 맞다, 골 맞다, 골 맞다, 골 맞다. 골 맞다.
천십십 이게 A가 이게 재밌어.
A가 이래 재밌지, 근데.
한 골 맞고 한 골 넣었다.
일 대 일 대 영, 일 대 영. A가 이게 재밌지.
현수 지쳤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마지막, 마지막이야. 풋살 마지막이야. <clears throat>
키퍼까지 같이 해야 돼, 키퍼까지.
오, 좋다! 좋다!
선준, 선준, 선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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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아깝다, 아깝다.
아, go go go. 뒤에. Good.
<laughs> 아무도 안 해줬다. <laughs>
너무 여유 있다.
흘려! 아, 아깝지.
아, 흘려.
재건아, 재건아.
나이스.
기영이 반칙.
오케이.
아, 좋다. 아!
선준, 선준 거, 선준이니까.
아, 아깝다.
오, 안정적이다. 좋다, 좋다.
어, 안 된다.
아!
와.
안 돼.
와! <laughs> 정신 못 차린다. 정신 못 차린다. <laughs> 야.
이공, 이공, 이공.
아, 저 위험지역, 위험지역이다, 위험지역.
힘든 사람 유민이 교체해줘.
아직 멀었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았다. 칠 분, 칠 분. 아직 멀었다.
이 팀에 약하네.
그러니까 이게 상성이 있네.
중앙에서 받아줘야 돼. 숨지 말고.
아, 까비, 까비, 현수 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큰 거, 큰 거, 큰 거도 가져. 큰 거, 큰 거. 롱, 롱.
용훈아, 롱. 아, 이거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어? <laughs> 알, <laughs> 알을 한다고 저기서.
기영이 반칙.
<laughs> 여유있게, 여유있게 하자, 여유있게 하자. 에이, 여유있게 하면 되겠다. <laughs>
헤이! 귀여워.
아. 아, 약한데? 아, 약하다.
교체 준비 중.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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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나와라, 종현. 아직 멀었다, 근데 아직 많이 남았다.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아, 아깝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왼쪽.
오씨, 잘 봤다, 근데. 아.
천천히, 태우 천천히, 태우 천천히.
막 짝짝 달라붙네, 짝짝 달라붙어.
오 분, 오 분, 진짜 오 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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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 나이스. 알. 가자, 동호, 가자, 가자. 아이고, 디테일. 롤링. 아, good. 조심, 조심.
오케이.
아, 빠르다, 빠르다.
Go! Go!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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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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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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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리 천천히 하자, 천천히. 동호 천천히 하자.
아, 빡빡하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동호 천천히. 오케이.
<laughs> 아직 많이 남았다. 사 분. 이 대 영이면 힘들겠다. 어, 와.
어, 진짜 다 막아, 다 막아.
어, 아니다. 롤링 한번 자. 줘, 줘, 이 대 일, 원, 투, 파포.
사포?
<laughs> 아, 까비.
천천히.
사 분, 사 분.
빨리, 빨리.
어, 한 골도 모르는데 이거. 한 골에 터지네. 여유 있다, 여유 있다.
기억이 많지?
오. 오. 아, 이거 너무 끝이 됐다. 와, 키퍼. <laughs> 잘한다. 아, trapping. Good, good.
삼 분, 삼 분.
터치. 아. <laughs> 이제 삼 분. 아, 나이스다. 과연. 과연, 과연. 아, 잘 먹었다. 아. 아. 잘 막나. 이제 찐, 찐 삼 분. 꼬발이다. 아, 나이스다. 잘 봤다. 와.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삼 대 영. 삼 영, 삼 영.
교체 한번. 힘든 사람. 힘든 사람 교체.
어째, 어째 이게 승부는 삼 영, 삼 영.
할 거 다 했다.
용 밟아, 굿볼, 밟아, 굿볼.
Go, go, go.
주세요.
용 밟아 좋았다. 될 때 좋았다, 될 때.
A가 이기겠구만.
으, 추워. 오, 에이. 와. <laughs> 와, 아직, 아직 모르겠는데. 어, 어, 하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어이? 어, 어? 아. 아깝다, 아깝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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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와. 야, 삼 대 이. 아직, 아직 몰라. 와.
하나 더, 하나 더. 자, 화이팅!
빨리, 빨리, 빨리.
추가해, 추가 반영합시다.
Go go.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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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저게 뭔데? 이제 이, 이 분, 이 분 반, 이 분 반. 이 분 이십 초.
삼 삼 삼 삼.
오, 가 볼래. 아니다, 아니다. 이 분, 이 분, 이 분.
야, 삼 대 이가.
어, 삼 대 이.
어, 삼 대 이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어, 아직. 어, 좆됐다, 좆됐다. 오, 진짜 아직 모르겠는데. 와, 저, 설마. 아. 그냥 때려라, 때려, 때려라, 때려라. 와, 아깝다. 어, 아직 몰라. <laughs> 삼 대 삼 대 삼 대 삼 대 이. <laughs> 그러니까 삼 이 삼 이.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일 분 반, 일 분 반.
화이팅, 화이팅.
어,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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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와, 이거 끝났다.
이거 막으면, 막으면.
와, 무너졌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일 분 십 초. 아니, 슛, 여기서 슛 당한다고? <laughs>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오, 설마, 설마, 설마. 어! 야, 일 분. 설마.
아, 하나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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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하나 하자.
아, 좋됐다.
아이고, 좋됐다.
아직, 아직 안 끝났다. 아, 이거 끝이다, 끝이다. 제발. 여기, 여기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끝났어, 끝났어. 어, 안 끝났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개, 상대 개웃기네. 마무리해라. 마무리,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어? 기회가 있었는데 안 쳤어. 어, 뭐야? 왜? 오케이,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 막, 막, 막공, 막공 가자, 제발. 제발, 제발요.
나가면 끝!
어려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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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아쉽네.
끝, 끝, 끝.
아니, 이거 한 바퀴 돌아도 승패가.